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대산면 우암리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도로를 접한 단독주택인데요. 소나무를 가져다 놓으셔가지고 조경을 멋있게 이렇게 가꿔 두셨고, 앞에는 이제 잔디밭이 깔려 있습니다. 이 도로를 기준으로 바로 앞에 보면 이렇게 텃밭이 있는데요. 이 텃밭까지 포함해서 매매하는 가격입니다. 자, 그러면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중간에 디딤석을 밟고 들어가시면 되고, 가운데는 이렇게 앉아서 쉬실 수 있도록 데크를 마련해 놓으셨네요. 자, 이렇게 들어오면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이렇게 이제 계단을 딛고 올라가야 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올라가면 거실이 나오고, 좌측에는 이렇게 앞에 잔디밭을 조망할 수 있도록 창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의 모습입니다. 거실의 크기는 한 27평 아파트 정도.
거실 좀 크지?
예.
방을 좀 작게 하고 우리 거실 크게 했어요.
여긴 이제 안방입니다. 자, 안방은 별도의 베란다 없이 바로 창이 밖으로 나가게끔 되어 있지만, 이렇게 벽의 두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단열 처리를 두둑하게 하신 모습이고요. 현재 원목 장롱이 들어가 있지만 아직 공간적 여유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나와서 왼쪽으로 가면 욕실이 있는데요. 욕실은 한번 수리를 하신 모습입니다. 욕조는 없고 저기 샤워기가 별도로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욕실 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하기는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그 바로 옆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작은 방의 크기는 이 정도 되네요. 지금 침대 사이즈가 큰 편인데 불구하고 이 정도의 공간이 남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기준으로 두 번째 방보다는 조금 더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주방은 별도의 공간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 싱크장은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냉장고를 두 개 놓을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 안으로 더 들어가면 이렇게 세탁실이 있습니다. 세탁실에는 이렇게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구조가 있고요. 자, 그럼 나가서 마지막 방. 크기는 제일 작은 방입니다. 원래 실제 천장을 보시면 방의 크기가 작은 편은 아닌데 지금 이렇게 장롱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남은 공간은 한 이 정도 남아 있는 상황이죠. 그래도 여기 침대 놓고 사용하기에는 뭐 불편함이 없는 정도의 넓이입니다. 그리고 단독주택에서는 이렇게 수납을 많이 할 수 있도록 다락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계단을 밟고 올라가면 엄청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사실 지금 높이는 굉장히 높아서 여기도 별도의 방으로 사용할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대신에 지금 저 부분, 이런 부분은 좀 보수가 필요해 보이네요.